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요, 지금 여기가 경기도 시흥일 거예요. 여기가 시흥이랑 부천이랑 경계 근처거든요. 여기가 통장작으로 가마솥에서 푹 끓인다고 합니다. 한번 어떤 맛인지 궁금하니까 빨리 가시죠. 따라오세요. 김치 맛있게 생겼다. 지금 저는 특 시켰는데요. 여기는 이제 겨자 소스를 주네요. 여기가 한우소머리국밥이고요. 김치는 다 직접 하시는 겁니다. 김치는 다 직접 하신다고 그러고요. 여기가 식당 안에 들어왔는데 밖에 장작 냄새가 계속 나요. 그래서 아, 정말 지금 배가 고픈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예, 저는 특입니다. 이게 여기가 조미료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요. 가마솥에서 계속 푹 끓인다고 합니다. 어, 당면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끓인 거라서 와, 국물이 아, 국물이 진짜 구수하네요. 아, 고기가 잘 먹겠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랑 살코기 이렇게 소스 찍어서 음, 부드럽네요. 아, 고기 엄청 부드럽다. 후추 좋아하니까 후추 추추추추. 또 국밥집에 왔으니까 김치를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살짝 익은 김치고요. 맛있네요. 깨끗이 맛있다. 아, 여기 오늘은 국밥만 먹고 갔는데 수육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맛있네요. 일단 당면을 먹고, 여기 수육이 가마솥에서 푹 끓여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쫀득쫀득 맛있네요. 당면을 되게 많이 넣어주셨네요. 밥을 이제 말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밥을 맛을 안 볼 수가 없죠. 음, 밥도 맛있네요.
드실만해요? 괜찮죠? 밥 말았으니까 국밥에 고기 얹어서 김치 하나 얹어서. 골라내는 게 더 많아요. 파 찌르기요? 가마솥 향이 계속 나니까 너무 좋다. 장작 향이 계속 나. 이거는 깍두기 올려서. 아, 고기가 진짜 맛있네요. 아, 와. 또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양념장 따로 있어요. 고추 양념장. 깍두기보다는 배추김치가 훨씬 맛있네요. 비가 살짝 내리고 있어서 국밥 먹기에 더 좋은 날씨네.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맛 괜찮죠? 아, 어우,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구독자님이 아버지가 좋아하실 거라 해서 추천해 주셨는데요. 정말로 제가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도 잘 드셨고요. 여기가 조미료를 쓰지 않고 그냥 가마솥에서 열두 시간 이상 부글부글부글 막 끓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물이 정말 고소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 수육도 정말 부드러우면서 살짝 쫄깃쫄깃해서 식감도 더 좋고요. 정말로 든든하게 한 끼 배부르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대중교통으로는 오시기 좀 힘드실 것 같고요. 이렇게 시흥, 부천, 인천 이렇게 지나다니시다가 기회 되시면 한 번쯤 들려서 맛있게 식사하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제발 좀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